오늘도 돌아온 6월 summer sale 선착순 알리특가 영상입니다. 늘 그렇듯 늦으면 품절이고 이번에도 제가 직접 뒤져보고 이건 놓치면 아쉬울 것 같은 제품들만 모아봤는데 이 중 몇 개는 데스크테리어 아이템으로 너무나도 좋은 아이템이라 쭉 한번 보시고 취향에 맞는 제품만 정말 저렴하게 구매해보면 좋지 않을까 해요. 2만원대부터 120Hz OLED portable 모니터까지 혹할 만한 제품 꽤 있을 겁니다. 총 7가지를 가져왔고 제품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제가 예전에 자주 소개했었던 portable 모니터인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스펙을 가지고 왔어요. 16인치 OLED 패널인데 무려 120Hz 주사율을 지원하고 2880에 1800 해상도를 갖춘 모니터입니다. 예전에 제가 OLED portable 모니터 자주 소개했었지만 주사율이 항상 아쉬웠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주사율까지 챙긴 그런 제품입니다. 뭐 해상도는 4K가 아니라 살짝 아쉽긴 한데 솔직히 이 정도 사이즈에서는 이 해상도만 되어도 충분하다 보니까 체감상 차이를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저도 최근에 세팅해서 너무나 잘 활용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보호 비닐도 깔끔하게 붙어 있었고 좌측에는 조작 버튼, 한글까지 다 지원합니다. 최대 밝기는 약 500니트, OLED 패널이니 뭐 색감이나 블랙 표현은 워낙 좋았고 제가 메인으로 사용 중인 G9이랑 비교해서 사용을 계속 해봤는데 확실히 좀 더 밝은 느낌입니다. 무게는 약 730g, 7mm의 두께를 가지고 있고 후면에 75x75 배사율도 있기 때문에 모니터암 또는 다양한 장치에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터치는 지원하지 않고 USB-C 케이블 2개, PD 전원 어댑터, 미니 HDMI to HDMI 케이블 1개, 커버 케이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커버 케이스는 이런 식으로 스탠드 형태로 활용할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OLED portable 모니터는 60Hz라서 gaming 모니터로는 살짝 애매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보시는 것처럼 120Hz까지 지원을 해서 이제는 영상 시청용 서브 모니터 외에 gaming 모니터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었고 확실히 120Hz라 너무 부드럽고 보기 편합니다. portable 모니터는 딱 그냥 이걸로 저도 종결하려고 해요. 이번에 너무 만족을 하고 있어서. PC 연결이랑 맥 연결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했습니다. 심지어 가격도 할인 쿠폰, 결제 할인까지 다 적용 시 약 15만원대로 진짜 저렴합니다. OLED portable 모니터 원하면서 주사율까지 챙기고 싶은 분들은 그냥 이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너무나도 유명한 독거미 키보드입니다. F87 Pro와 F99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고 배열이랑 아주 약간의 스펙 차이를 제외하면 거의 비슷한 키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취향에 맞는 배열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 F87 Pro는 tenkeyless 배열, F99는 숫자 키패드 포함된 배열입니다. 배터리는 F87 Pro는 4000mAh, F99는 8000mAh 배터리로 F99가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었고 컬러와 스위치 정보는 이렇게 됩니다. 둘 다 linear 타입이라 호불호 없는 스위치고 F87 Pro가 좀 더 묵직한 소리, F99는 살짝 경쾌한 소리였어요. 키압은 둘 다 낮은 편입니다. 타건 소리 잠깐 들려드릴게요.
둘 다 블루투스, 2.4G 무선, 유선 모두 지원을 하고 동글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RGB 조명도 이렇게 나오는 키보드인데 F87 프로는 사이드 쪽에 추가로 더 조명이 나오고 있었고요. 당연히 RGB 효과도 변경 가능합니다. 둘 다 hot swap 지원하고 모두 가스켓 마운트 구조, 여러 개의 흡음재가 탑재가 되었는데 확실히 가격 대비 정말 타건감 좋습니다. stabilizer도 너무 깔끔하고 예전에는 이 가격대에서는 이런 타건감 진짜 절대 느낄 수 없었는데 저도 독거미 키보드는 이번에 처음 사용을 해봤지만 워낙 설명이 필요 없는 유명한 키보드라 아직도 구매 못하신 분들은 정말 저렴하게 2, 3만원대로 구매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유그린 브랜드의 제품 두 개를 가져왔는데 한 개는 100W를 지원하고 12,000mAh 용량을 가지고 있는 보조 배터리, 한 개는 60W 질화갈륨 충전기입니다. 보조 배터리부터 보면 얇은 두께는 아니지만 상당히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및 스크래치 보호 패드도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무게는 309g, 포트는 총 2개, C포트 단일 사용 시 최대 100W까지 가능해서 노트북 충전도 문제없으며 A포트 단일 사용 시 22.5W, 둘 다 사용할 때는 10W씩 사용 가능합니다. 동시 사용 시 출력이 살짝 아쉽지만 단일 포트 100W 출력 보조 배터리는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65W 고속 충전까지 지원해 완충까지 1.5시간 소요되고 당연히 다중 안전보호 다 적용되었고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은 이 디스플레이. 여기에 배터리 잔량도 실시간으로 표시가 되지만 구간별 배터리 잔량에 따라서 귀여운 표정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 배터리 잔량이 표시가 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배터리 잔량 구간에 맞게 표정이 표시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런 컨셉과 비슷한 방식으로 가져온 65W 질화갈륨 충전기. 이건 더 귀여운 제품입니다. 심지어 이건 거의 실제 로봇처럼 생겼고 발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발은 탈부착 형태인데 이 부분을 보호하는 캡 역할을 하는 거고 국내 플러그 규격입니다. 너무 좋죠? 이 제품도 정면 디스플레이에 표정이 나오는 방식인데 아무것도 연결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표정, 고속 충전을 하고 있을 때는 이 표정, 충전이 다 됐을 때는 이 표정, 총 3가지로 표현을 해주고 있어서 표정만으로 어떤 상태인지 파악이 가능합니다. 포트도 총 3개, 각 포트별 단일 포트 사용 시 C1은 65W, C2는 30W, A포트는 22.5W. 동시에 사용할 때는 이렇게 됩니다. 삼성 45W SPC 2.0도 지원하고 있고요. 이런 표정이 나오는 독특한 충전기라 데스크테리어 아이템으로 딱 좋지 않을까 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그냥 피규어처럼 배치해도 너무 예쁘고 무엇보다 국내 플러그라는 게 최고 장점입니다.
이번에는 메카니크 G5 Pro V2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더 정밀하고 빠른 입력을 감지할 수 있는 빛으로 입력을 감지하는 방식, dual 광 트리거, 광학 마이크로 스위치가 탑재가 되었고 기존 조이스틱보다 3배 더 정밀한 JH20 홀 조이스틱이 특징입니다. 게다가 hot swap이 가능한 홀 조이스틱이라 이렇게 커버를 벗기고 이 부분을 키보드 스위치처럼 분리시킬 수 있었어요. 그래서 취향에 맞게 다른 홀 조이스틱을 구매해서 교체도 가능한 방식입니다. 보니까 알리에서 다른 조이스틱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반쯤 눌렀을 때, 끝까지 눌렀을 때 두 개의 입력 포인트 설정이 가능한 dual stage trigger도 지원을 하고 있고 트리거 입력 깊이를 두 단계로 고정시키는 물리적 lock 기능도 있었습니다. 연결은 스마트폰, 닌텐도, PC, 2.4G 대부분의 플랫폼 다 지원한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변경할 수 있었어요. dongle도 이렇게 기본 제공해주고 있고 무선시 약 8시간 연속 사용 가능하고 6축 자이로 센서 탑재, 2+2 매크로 버튼 탑재, 진동 피드백도 기존 엑스박스 패드보다 조금 더 단단하고 쫀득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용 앱을 통해서 매핑, dead zone, 터보, 진동 설정, 매크로 기능 등등 다양하게 customizing도 가능했고요. 저는 도킹 스테이션 미포함 화이트 모델이지만 도킹 스테이션 포함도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앵커 보조 배터리. 최대 30W 출력, 1000mAh 용량을 가진 보조 배터리인데 케이블 자체가 빌트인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빌트인 케이블 제품 자체가 호불호가 있긴 하지만 케이블을 따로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은 분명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빌트인 케이블 두 개 중 한 개는 라이트닝 케이블이라 아무래도 예전 아이폰 사용자에게 좀 더 적합한 제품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여분으로 C포트, A포트 두 개가 더 있기 때문에 빌트인 케이블 충전 포함 케이블 추가로도 연결해서 4개까지 동시 충전이 가능한 보조 배터리입니다. 물론 4개 동시에 충전을 하면 출력이 낮아지겠지만. 그래서 오늘 제가 선별해서 가져온 알리특가 제품을 전부 소개해봤고 개인적으로 OLED 포터블 모니터랑 유그린 보조 배터리, 충전기는 정말 물건입니다. 할인율은 뭐 워낙 좋기 때문에 빠르게 품절되기 전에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서 구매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